수성구 못지않은 학군을 자랑하는 매매가가 10억 5천으로 아주 저렴하고요. 인수가가 3억 초반대로 월 순수익은 약 207만원이 나오는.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투자 파트너 로드맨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수성구 못지않은 학군을 자랑하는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다가구 건물입니다. 본 매물의 경우 2017년에 준공된 준신축 건물임에도 매매가가 10억 5천으로 아주 저렴하고요. 1층에는 상가가 한 개도 아니고 무려 두 개가 입점해 있고 66 코너 건물에 주인세대 비거주 시 인수가가 3억 초반대로 아주 저렴하면서도 월 순수익은 약 207만원이 나오는 아주 수익성 높은 상가 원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본 건물의 경우 월배역과 상인역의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고요. 각 역까지는 도보로 약 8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건물 바로 앞 블록으로는 왕복 4차선 대도로가 있고 버스 정류장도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및 대중교통 이용이 모두 편리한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럼 건물 외관 둘러보면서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도로 보시게 되면 6m, 6m 코너 건물이고요. 그리고 건물 보시게 되면 이 6, 6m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이 개방감이 아주 좋고 요 도로와 접하고 있는 양쪽 부분을 대리석 마감 시공을 해서 아주 견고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요 창도 다른 원룸들에 비해서 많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볕이 잘 들고 통풍이 아주 유리하고요. 네, 건물 1층 보시게 되면 이 좌측편으로 카페가 입점해 있고요. 그리고 건물 요 코너 부분에 네일숍 입점해 있습니다. 두 상가 모두 현재 성업 중이고요. 요 카페 옆으로 보시게 되면 겹주차로 주차 2대 가능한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공동영업 우측편으로 겹주차 4대, 주차는 총 6대 가능합니다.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물 내부 들어왔습니다. 보시게 되면 4채널 CCTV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2층은 원룸 3가구, 투룸 1가구, 총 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3가구, 투룸 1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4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옥상은 주인세대를 통해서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클로징 멘트는 다시 1층으로 내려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본 건물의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24.7평으로 큰 방 2개에 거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대가족인 경우에는 다소 협소할 수 있고요. 가족수가 적으신 분들이라면 향후 매수하셔서 거주하시는 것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보신 매물 학군 좋은 상인동 준신축 코너 건물이고요. 1층에 상가 두 가구가 성업 중이라 대출 승계 부분에서 상당히 유리합니다. 매매가 10억 5천에 인수가 3억 초반대로 거품이 쫙 빠진 가격이고요. 직장인 임대 수요가 풍부하기로 소문난 상인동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도 걱정이 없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품 빠진 수익률 7.6%에 월 순수익 207만원으로 아주 탄탄한 월세 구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보신 매물 어떠셨나요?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이 상단의 연락처로 편하게 김 소장을 찾아주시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돈 되는 부동산 정보와 좋은 매물들로 찾아뵙고 있는 로드맨 채널의 김 소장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